TBS 9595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봅니다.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문통님 러시아 다녔던데, 러시아랑 여러 가지 경제협력 추진한다고.
예. 뭐 철도, 가스, 전력, 조선산업 등등 뭐 이렇게 이게 보면은 그 경제적 효과도 꽤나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물론 그것도 그거지만은 이것이 어떤 하나의 북핵 문제를 푸는 해법으로도 작용하지 않겠느냐.
그렇습니다. 예.
러시아하고 경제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자연스레 북한을 압박하는 카드로 작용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압박도 시키면서 이 참여를 유도하겠지요.
그렇지, 참여해야지 지들한테 이득이 되니까.
은근히 묘수 아닙니까?
일종의 채찍과 당근 전법이다.
그러니까 나도 안 해서 그렇지.
이게 이 정도 나도 해. 나도 뭐 다 할 줄 아는데. 그렇지, 그렇지.
할 줄 아는데 안 한 이유는 내가 많이 바빴어요.
바빴잖아. 나도 바빠 죽는 줄 알았다니까, 임기 때.
예. 그러니까 원래 그 딴짓거리가 재밌긴 해요.
아이고. 아, 너무 좋았지.
그리고 어차피 우리의 대북 정책은 지금이랑 노선도 달랐지 않습니까?
우린 주로 이제 당근 없는 채찍.
채찍만.
그러니까.
예, 촤.
9년 동안 아주 한 대책 없이 그냥 뒤집다 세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9년 동안 대책도 없는 이 강경 일변도의 이 정책만을 밀어붙여서 지금과 같은 북핵 위기의 시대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겠는가.
그 어려운 걸 우리가 해냈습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9년 동안의 안보 무능.
외교 무능.
많이 무능해 보이십니다.
거울을 보는 것 같습니다.
과찬이십니다.
남자 GH.
여자 MB.
무능의 쌍두마차.
하이파이브! <laughs> 하지만 어쩌겠어. 9년 동안 망쳐버린 거. 문통님이 이거 설거지 해야지.
그러니까 설거지는 뭐 그쪽으로 떠넘기면 돼요. 알아서 하시겠지.
알아서 하실 때 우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옆에서 계속 잔소리, 헛소리 막 날려줘야 돼. 위기다! 책임져라! 어쩔 거냐? 응? 응.
근데 장화홍 대표는 그 현 정부의 대북 외교 정책을 비판하면서 이 본인이 미국도 가고 중국도 가고 그러겠다던데.
가서 뭐하게? <laughs> 누구 만나게? 뭐 탐?
몰라요.
뭐 리차드?
왕서방?
아, 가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뭐 정부 특사도 아니고, 뭐 각료도 아니고, 뭐야, 그거.
뭐 그래도 의미는 있잖아요.
있을까?
있으면 좋겠네.
9년 동안 안보랑 외교 싸그리 망치게 한 우리 보수당 식구들은 지금 정부가 이 떠맡아서 하는 설거지는 절대 도와줄 리 없고, 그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비판. 입으로 터는 거, 이것밖에 없지. 어쩌겠어. 그거는 저 지금 막 몸부림인데 이해해야지.
제 입장에서는 내 알 바 아니다.
예.
뭐 알아서들 하겠지.
아, 그 입장에서는.
예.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그게 낫지요.
<laughs> 나 이런 입장이야.
예. 갑시다. 예.
아유.
문 좀 열어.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자한당 식구들은 내일 집회합니까?
응. 예, 응.
뭘로?
대북정책 비판이랑 방송장악 규탄. 재밌지? <laughs>
참, 가지가지다.
심지어 저 장애 집회할 때 청중들을 동원하라는 문건도 또 걸려가지고 그 뉴스 떴더라. 응.
동원하기가 쉽나. 나 때야 쉬웠지.
그러니까, 아이고, 참.
돈 뿌리면 쉬운데.
내부에서도 불만이 많아. 응? 사람들 동원 몇 명 해라. 이렇게 목표치가 있는데 그 부담되잖아. 이미 문건도 또 걸려가지고 창피하기도 하고 말이야.
그리고 그 대북 정책에 관해서 그렇게 잘할 수 있고 아이디어가 많으면은 다들 지난 9년 동안에나 좀 해보시지. 왜 이제 와서 밖에 나가서 그래요?
우리 식구들도 바빴잖아. 국정농단 부역자나 바빴지 조연이었는데.
하긴.
그거보다 언론장악 규탄이 대박이야.
언론 장악 규탄하러 나온다니까 그 시민들은 뭐랍니까?
어. 안 사요! 안 팔려?
안 팔리지.
누가 사줘 그걸 지금.
어쩜 좋아. 국회 보이콧 명분도 없고 이제는.
다시 도로 들어가자니 뻘쭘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갈 때까지 가보자야. 뭐 더 떨어질 데도 없고 기왕 이래 된 거 앉아 죽니 서서 죽겠다. 응?
저런
결의에 차 있어. 아주 결기가 대단해 지금.
서서 죽는 거 쉽지 않은데.
<laughs> 그치.
그렇잖아요.
그치. 서서 자는 것도 쉽지 않은 판에 굳이 서서 죽는 쪽을 선택한다고 하니까.
시민들은 뭐래요?
호상이래.
<laughs> 호상 보내는구나.
<laughs> 호상. 간다는데 보내줘야지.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심정적으로는 이미 무참히 들여밟힌 것 같은데 참 안 됐네요.
나 그래도 우리 애들 덕분에 내기 덜 나와서 좋아.
언론 장악의 아버지 노고 많으셨어요.
어머니 반가워요. 얘들아, 아빠가 고맙다. 응?
9년을 장악해서 재미봤던 애들이 이제는 밖에 나가서 쇼까지 한다는데 애비로서 같이 나가보시지 그래요.
아우, 보스는 나가는 거 아니야. 객 떨어져. 난 집에서 조용히 돈이나 실래. 탈탈탈탈탈탈탈.
어이구,
공과금 내야 돼. 돈이 없어 내야 돼. 그지야 지금. 응.
거지 같은 얘기 잘 들었고요.
그지야 지금.
예. 가요. 귀찮아. 나 밥 먹어야 될 시간이에요.
드세요 그럼.
예, 감사합니다.
난 여기 밥은 안 먹어.
이때 놓친 밥을 언제 찾아 먹겠어. 이복에 젊은이.
나는 짐이다. 그래, 어서 와, 들어와.
그 사드 말입니다.
알아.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게 최선입니까?
일단은 임시 배치인데 이제
아니, 최선이냐고요.
아마도
아니죠. 왜 말이 달라지십니까?
나 안 달라졌는데.
달라졌잖아요.
나 선거 전에 후보 때부터 계속 같은 얘기했어. 북이 6차 핵실험 강행하고 중국이 그거를 제어해주지 못하면은 뭐 무기 배치할 수도 있다.
아.
달라지긴 뭐가 달라져? 말한 대로 그렇게 지금 하니까 한 거고.
아니, 누가 지금 말이 달라지고 안 달라지고를 물어봤습니까?
물어봤잖아.
예, 물어봤네요.
그래.
근데 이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것은 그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한중 관계 악화와 국내의 갈등 유발, 이거, 어? 누가 책임져야 하는 겁니까? 아.
너희 때 한 거잖아. 지난 공골 때.
그래서 지금 책임을 회피하시는 겁니까?
아니지. 이제 너희 때 해놓고 너는 오히려 전혀 상관없다는 식으로 얘기하길래 너도 그걸 좀 같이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 아니야. 공동 책임 정도 얘기.
사양합니다.
어우.
그리고 지역 민심은 어쩌실 거예요? 예? 무기 배치 지역 주민들이 전하를 괜히 지지해줬다고 실망하는 목소리가 크지 않습니까?
실망의 목소리들이 이제 듣고 있는데.
예.
근데 나 지지한 건 맞니?
아.
그 지역에서 나 말고 무기 배치 적극 찬성하는 후보한테 몰표 줬던 것 같은데 몰표 아주?
아유, 진짜.
찬성하는 다른 후보가 합치면은 그 지역에 75% 나왔어. 그쪽으로. 하고 싶은 얘기 표로 말하는 거 아니니? 즉 지역 주민의 75%가 배치 찬성을 표로 말해놓고 지금은 전혀 아니었다는 듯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아우, 답답해, 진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아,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네가 팩트를 틀린 얘기라니까 바로 잡는 거 아니야?
아, 제가 틀린 얘기하는 게 어디 하루 이틀입니까?
아,
익숙해질 때도 되셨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된다.
저희 아는 언니도 이번 일 때문에 실망감이 아주 크대요.
그렇구나.
그 언니도 한번 삐치면 오래 간다고요. 오래 그냥 아주.
나도 아는 언니니?
봐도 모르실 거예요. 되게 바빠가지고 요즘 입진보로 활동 중이라.
아우, 입진보도 일 많지. 이해 바쁜 거. 입진보 3기?
아니요, 7기인가 8기인가 그럴걸요.
신입급이구나.
예.
왕성할 때네. 입진보 7기 8기면은 뭐 진보랍시고 털어대는 말이 막 국정농단 정부 때랑 뭐가 다르냐 막 이런 식으로 멘트가 과감하고 막 개념 없잖아.
그걸 멋으로 알던데.
제맛에 사는 거지 뭐.
하긴 뭐 예.
입진보들 참 리즈 시절이 참여 공골 때이긴 했는데.
그러다 9년 동안 말없이 빌빌대던 애들이 이제는 막 다 터져 나오잖아요. 만만한 게 콩떡이라고.
어머, 얘는 그러면 내가 무슨 콩떡이니?
예?
양쪽에서 좌우로 치고받고 씹고 뜯으면서 맛보고 즐겼던 그 시절의 경험치가 있어. 두 번은 안 당해.
건투를 빌게요.
아무튼 저 무기 배치 문제도 좀 더 두고 보자고. 지금으로선 딱히 다른 대안도 없고 이제 일차적으로 우리가 국익 아니겠니? 새 궁궐 들어서서 백 며칠 지났는데 이전에 합의했던 걸 홀라당 뒤집기도 뭐하고 일단은 국익을 먼저 생각해서 시간 좀 두고 앞으로 계속 어떻게 될지 봐야 되는 문제. 이게 굉장히 예민한 문제예요. 어?
뭘 보긴 뭘 봅니까? 얼른 책임지세요.
뭐를?
다 전부 그냥 싸그리요 그냥.
아, 알았는데 신여야.
예.
발목 좀 놔, 이제. 이렇게 꽉 잡어.
못 놓습니다.
나 일하게 좀 놔.
얼른 책임지세요. 어? 저는 전화 발목만 불라니까 그냥 아주 이렇게.
놔줘야지 뭘 하든 말고 하냐. 이 부역질쟁이야.
책임지세요.
팽팽 돌다가 지금 옆에서 또 아주 징징징징 아유 진짜 귀찮아 죽겠네.
징징징징 징지리징징 징징징징 책임져요.
어우, 징글징글 진짜 정말.
얼른. 징징징징 징징징 징징징 어떤 게 어울려요?
아우. 어?
징지리징징 징지리징징.